안녕하세요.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신미래 부동산의 강민우 과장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현장은요, 양평군 지평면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. 대지의 면적은 152평이고요. 도로 지분은 16.5평, 건축 면적은 50평이고요. 2층 구조로 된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. 기반 시설은 LPG 벌크, 상수도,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현장입니다. 입지를 설명드리자면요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하나로마트 모든 상권을 도보로 5분 이내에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자차로 이용하신다면 1분 이내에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 조건입니다. 자, 그럼 가장 중요한 건 분양가일 텐데요. 분양가는 5억 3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. 즉시 입주도 가능합니다. 자, 그럼 저랑 나가서 자세한 도로 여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고! 네, 지금 도로에 나와 있는데요. 보시면 도로 폭은 한 4m 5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교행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통행하시기에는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주차 공간부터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. 직렬로 주차를 하시게 되면은 두 대 정도는 넉넉하게 들어가실 것이라고 보이고요. 옆쪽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마당으로 통하는 이제 통로가 있는데 한번 가보실게요. 네, 이렇게 들어오실 때는 계단이 한 6개 정도 올라가시면 되는데 폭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. 이쪽에는 이제 데크가 넓게 깔려 있습니다. 이 정도 공간이면은 진짜 뭐 바베큐 파티 하기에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라고 보이고요. 자녀분들과 함께 즐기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이렇게 난간도 아주 이쁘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내려가시면은 저 이제 마당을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디딤석도 아주 정갈하게 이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저쪽에 보시면 부동수전 아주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조경수가 군데군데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. 중간중간에 이렇게 화단처럼 꾸며 놓으셔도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. 외관 한번 보실게요. 스타코랑 파벽돌로 마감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위에도 간접등 같은 경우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은 포치 공간이 굉장히 넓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눈이나 비를 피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묵직하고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날 것 같아요. 그래서 단열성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. 네, 전실 공간입니다. 전실 공간 보시다시피 그렇게 좁지 않고 넉넉한 사이즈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에 측면 보시면은 신발장이 5칸 설치되어 있고요. 밑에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를 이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측면과 바닥은 무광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사면동 슬라이딩 중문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저같이 힘이 약하신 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밀었다 닫았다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자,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1층 구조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. 거실과 주방이 있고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고요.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계단 밑에는 이렇게 창고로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. 이쪽에는 방이 또 있고 그 안쪽에 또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차근차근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방부터 한번 보실까요? 보시다시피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. 이쪽에 퀸 사이즈 침대를 하나 두고도 옆에 책상이나 뭐 다른 가구와 조그맣게 하나 두셔도 충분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옆에는 창호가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바깥으로 풍경도 잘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이쪽 안쪽으로 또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이렇게 6칸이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충분한 옷가지들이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 측면에는 이렇게 크게 거울도 설치되어 있고 밑에 수납장도 있기 때문에 화장대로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 안쪽에는 또 화장실이 있는데요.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화장실 공간도 좁지 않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샤워 부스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. 옆에 보시면은 변기와 세면대가 일렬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조그맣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휴지 같은 거 간단하게 넣어놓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환기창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 공간은 정말 충분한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저쪽으로 가셔서 제가 거실과 주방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이쪽이 주방이고 이쪽이 거실입니다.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. 채광 효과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위쪽으로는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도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위쪽에 픽스창 2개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제 앞쪽으로는 이렇게 전창 구조로 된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창호 같은 경우는 마젤란 시스템 창호로 설치가 잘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주방이 있는데요. 주방 한번 보실게요. 자, 주방인데요. 이쪽에 전자레인지, 밥솥 자리 있고요. 3구 쿡탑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는 후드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싱크볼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설거지 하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할 것 같고요. 위쪽에 상부장, 하부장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쪽은 냉장고 자리인데요. 냉장고 보시면 한 대 정도밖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옆쪽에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그쪽을 충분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주방에 굉장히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데요. 바로 이 식탁입니다. 이 식탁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애매한 크기의 사이즈로 나와 있기 때문에 좀 더 공간 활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을 연장선으로 따로 설치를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용도실 한번 보실까요? 자, 예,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어요. 예, 충분히 냉장고 한 대 들어가고도 옆에 보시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세탁기, 건조기, 수직 배치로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자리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. 건식으로 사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다용도실 공간까지는 잘 봤고요. 이제 화장실 한번 보실게요. 보시면은 그리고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. 이건 1층과 2층 구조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공용 화장실 한번 보실게요. 네, 공용 화장실인데요. 공간 사이즈는 충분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다른 화장실에 비해서도 넉넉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변기, 세면대, 샤워기까지 일렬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위쪽으로는 역시 환기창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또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수건이나 이런 것들 다 이쪽으로 넣어 놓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공용 화장실 보셨고요. 자, 이쪽으로 보시면은 계단 위쪽으로 가는 부분에 또 창고가 따로 있습니다. 창고도 한번 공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쪽에 잔짐 같은 것들 다 넣어 놓으실 수 있는 충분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 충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계단 위쪽으로 해서 제가 2층까지 또 안내해 드릴게요. 계단도 올라가시기에 굉장히 불편함 없는 그런 높낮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도 편안하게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난간 설치 잘 되어 있고요. 한번 가보실게요. 올라가신 도중에도 보시다시피 픽스창, 환기창 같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제 제가 2층 구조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. 2층 구조는요, 방 2개, 그리고 썬룸 하나, 그리고 공용 화장실까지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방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이쪽이 첫 번째 방인데요. 벽지는 블루톤으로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주는 방인 것 같고요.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강마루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은 창도 시스템 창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창 구조가 굉장히 커요. 그래서 바깥의 풍경 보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이쪽에 또 이렇게 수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TV를 설치하시거나 아니면은 화장대로 이용하실 분들은 이렇게 거울을 설치하셔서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다른 방 한번 보실게요.
자, 이쪽은 두 번째 방인데요. 이 방도 역시 그렇게 좁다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굉장히 잘 나온 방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옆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창호도 굉장히 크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이 앞쪽에 살짝 공간이 있기 때문에 나가셔서 티타임 가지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부분이 있거든요. 제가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굉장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짐을 넣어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이쪽 공간이 조금 있는데요. 이쪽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티타임을 갖거나 앞에 마당을 보시면서 여유를 갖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 공간 활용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<laughs> 자, 그러면 바로 썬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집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게 바로 이 썬룸인데요. 이쪽은 마치 카페 공간처럼 꾸며놓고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채광 효과가 너무 좋아요. 너무 좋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즐기시기에 굉장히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자, 옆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템파보드로 시공이 잘 되어 있는데요. 굉장히 따뜻한 느낌, 또 인테리어도 굉장히 잘 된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옆에 보시면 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. 와, 진짜 개방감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앞에 마당도 너무 잘 보여서 자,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들이 뛰노는 모습, 그리고 가족들이 이렇게 앞에서 있는 모습들 상상해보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View, mountain view, 논밭 view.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바람도 바로 이렇게 느껴지는 게 굉장히 상쾌해지는 느낌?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좀 이따 닫아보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. 공용 화장실 한번 보실게요. 이쪽도 2층 공용 화장실인데 충분히 공간감 있게 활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옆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요. 이쪽에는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2층 마지막 공간까지 잘 살펴봤고요. 이 집 구조를 제가 다 설명해 드린 것 같습니다. 사실 제가 오늘 처음 유튜브를 찍는 거라서 긴장도 많이 되고 준비가 많이 미흡한 상황인데도 이렇게 잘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 제가 또 집 소개를 할 때는 더욱더 완벽하게 준비해서 여러분께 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.